아, 돈내! <laughs> 이 미친 사람들이야!
그래도 카제로스 코플런 지은 니은 히읗.
아, 진짜요?
이선족은 말숭인데 이분은 왜 원숭이죠?
아, 뭐 원숭이야! 우와! 우와, 멜토하냐!
경험치도 왔어. 미국도 죽여줬어. 그 틈 내어줬어. 편의성도 챙겨줬어. 뭘 원하는 거니? 자석 빼고 열만 쓰던
에이, 에이! 와, 대박이다! 이거 노래 뭐야? 노래 개 좋은데? <laughs> 아, 빛나는 거 봐. <laughs> 아! <laughs> 심창섭 이 사람은 진짜 오래 살 것 같다고? <laughs> 그니까 진짜 장수하실 것 같아. 그 긴 거. 우와, 우와, 저게 뭐야? 그 긴 거. <laughs> 빨려! <laughs> 아, 신난다. 저거 뭐야? 예배? <laughs>
네.
아, 돈내! <laughs> 이 미친 사람들이야!
도네.
<laughs> 아, TTS 진짜!
돈네.
이터널 리턴 여름 바캉스. 비키니요? <laughs> 비키니 보러 갈까?
돈네.
아니, 이 양반들 보소.
돈네.
야, 이게 진짜 숭배지. <laughs>
돈네.
얘들아, 이거 밀렸어, 도네가. <laughs>
네.
돈내 라고. 아니, 노래 들으면서 한 말이 아니었는데, 잠깐만.
돈네.
아니, 이거 밀렸는데요? 어?
돈내는 김에 이터널 리턴 여름 비콘 새 컨셉 시즌 진행 중.
야, 저기서부터 밀렸어?
너도 당장 접속해.
당장 접속해. 그 비키니 있어요? 비키니?
돈내.
비키니?
돈.
비키니 있어요?
내.
좋네. 아, 그 이쪽이 아니라 저쪽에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돈내.
이쪽에 와도 되는 건가요? 아, 비키니 있어요. 얘들아, 우리 1위 비키니 보러 갈까? <laughs>
심창섭 비키니 언제 출시하나요?
보고 싶어? <laughs> 보고 싶어? <laughs> 보고 싶어? 우리 해적분들한테 만들어달라고 해. <laughs> 좋은데요? 이러네 진짜. 리그 오브 레전드? 리벨이 롤도 좋아해. 아니, 비키니 좋은데요? 회색 리버 비키니. 있었는데 없어지? <laughs> 아니, 그게 왜 있는데요? 그게 왜 있는데요? 아, 도네 해주신 해적분들 다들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니, 근데 딱 그 노래 내용이 숭배하고 예배하고 그런 건데 이 영상 제목이 사탕 숭배여가지고 <laughs> 아니, 나 너무 웃겨 죽겠네. 아니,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. 아, 너무 재밌었어요.